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카르다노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는 십사일 일월 씨피아이에 대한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번 씨피아이가 육 퍼센트 초반대로 더 내려갈 것으로 보고 있으며 만약 물가가 예상보다 높게 나온다면 디스인플레이션 기대가 가라앉을 것으로 보이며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더 오래 더 높게 금리를 인상해야 한다는 전망에 더욱 힘이 실릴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전망들 때문인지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긴장감을 유지하며 눈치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시장에서 발렌타인 업그레이드를 앞두며 좋은 모습을 이어가고 있는 카르다노의 최근 소식과 전망에 관한 소식 전해드릴 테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라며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카르다노의 설립자 찰스 호스킨슨이 에스이씨 위원장 게리 겐슬러의 암호화폐 staking 규제에 대한 의견을 저격하며 부정적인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자면 현재 시장에서 많은 화제가 되고 있는 크라켄 거래소를 둘러싼 사건에 대해 겐슬러는 암호화폐에 대해 중립적이며 투자자 보호만을 목표로 한다고 말하면서 다양한 암호화 서비스 제공업체는 단순히 규칙을 따르고 등록하고 준수해야 한다며 이 말 외에는 별다른 의견 없이 투자자만을 위한 선택이라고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와 관련해 호스킨슨은 이러한 발표는 거짓이며 암호화 서비스 공급자를 등록하거나 준수할 실제 가능성은 없다며 수백만 달러와 몇 년의 투자에도 이 분야에서 어떤 답이나 실행 가능한 사업 방식을 얻지는 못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에이다는 현재 견고한 기반을 유지 중이며 에스이씨가 모든 staking을 증권으로 간주하는 것은 아니고 에스이씨에서 크라켄의 암호화폐 staking 서비스를 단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에이다는 여전히 견고한 기반을 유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에스이씨의 조치는 staking이 포함되어 있다는 이유만으로 에이다와 같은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증권으로 간주하는 것이 아니며 플랫폼이 고객을 위해 staking 서비스를 구조화한 방식 때문에 크라켄을 표적으로 삼은 것으로 보이고 staking이 증권이라면 기초자산도 증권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명백히 틀린 말이라고 말했습니다. 밀이나 금도 어떤 상품 구조를 가지냐에 따라 증권이 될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밀이나 금이 증권이 되는 것은 아니라며 정부의 다음 행보는 예측할 수 없다 말했는데 만약 정부가 staking 규제를 강화할 경우 에이다의 모델과 이더와 같은 암호화폐 staking 모델을 구분하지 못할 수 있다며 우려를 보였습니다. 현재 에스이씨는 암호화폐 staking의 위험에 대해 사용자에게 경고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크라켄 거래소에 삼천만 달러의 벌금과 제재를 가하는 중이며 이와 관련해 호스킨스는 에스이씨의 이런 제재는 형평성에 맞지도 않고 staking 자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결론이라며 에스이씨 위원장을 향한 저격과 비난을 이어갔습니다.
이어서 카르다노에서 획기적인 프로젝트의 새로운 이정표를 달성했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카르다노의 공식 개발사 아이오지에서 카르다노 블록체인을 위한 타의 중앙화 자금 조달 플랫폼인 프로젝트 캐럴리스트가 달성한 놀라운 이정표를 공유했습니다. 프로젝트 캐럴리스트는 사백 번째 프로젝트 종료 보고서를 받았으며 이는 이 년 만에 풀뿌리 혁신 펀드의 놀라운 이정표라고 말했는데, 카르다노 프로젝트 캐럴리스트의 다니엘 리바가 공유한 자료를 보면 육천백십육 개의 아이디어가 제안되고 총 백 개의 챌린지가 발행되었으며 백칠십사만 표가 투표된 아홉 번의 자금 조달 라운드가 있었다 밝혔고, 이 중 천백오십오 개의 아이디어가 펀딩되었고 사백오 개의 아이디어가 완성되었습니다. 요청된 총 자금은 삼억 팔천삼십구만 천사백사십구 개였으며 이 중 이천오백구십육만 천이백사십오 개가 분배되었으며 나머지 금액은 천이백사십삼만 이백사 개로 알려졌습니다. 아이오지는 카르다노 파운데이션 및 에모그와 협력하여 현재 다가올 발렌타인 업그레이드를 준비하고 있으며 이월 십사일 오후 아홉 시 사십사 분에 mainnet에 배포될 예정입니다. 카르다노는 암호화폐 산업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 최첨단 암호화폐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암호화폐보다 더 안전하고 장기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스마트 계약 플랫폼으로 알려졌습니다. 카르다노의 기술은 연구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개선되고 있으며 카르다노 자체가 과학 철학에 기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가장 안전하고 잘 설계된 암호화폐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에이다는 현재 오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올해 시장을 주도할 리더 중 하나가 될 코인으로 꼽히고 있어 계속된 발전과 좋은 모습 기대하셔도 좋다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카르다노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카르다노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